안녕하세요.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딸입니다. 우리나라 시간으로 어제 5시 40분 이후로 위임했던 송버드를 클레임해야 되는데 이 클레임이 활성화가 우선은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질문하셨던 분들이 많았고 저도 확인을 해보니까 저도 이런 식으로 클레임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더라고요. 그래서 내용을 우선은 확인을 해보니까 우선은 이 FTSO Reward Manager라고 하는 곳에 이 송버드가 인플레이션 영향으로 채워지고 그 채워진 송버드로 이제 reward를 받을 수 있게 되는데, 우선은 이 FTSO Reward Manager 안에 있는 송버드가 지금 수량이 없는 상태입니다. 이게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수량이 자동으로 채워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거에 대한 뭐 기술적인 메커니즘은 저도 정확하게는 몰라서 혹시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고정 댓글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게 공유하도록 하겠고요. 그렇게 해서 이 contract 주소에 있는 transaction을 확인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계속 contract 에러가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송버드 delegation 관련해서 좀 정보를 잘 전달해주는 FTSO AU 트윗을 확인해 보니까 우선은 보상 풀이 비어있고 하지만 곧 자동 충전된다고 이렇게 트윗을 남겨놨어요. 그래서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좀 기다려 보시면은 아마 reward가 곧 진행될 것 같고, 저는 몰랐는데 해당 FO 기간 말고도 이런 경우가 몇 번 더 있었다고 해요. 그래서 뭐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고, 그리고 뭐 송버드 같은 경우에는 나의 수량을 직접 어디로 이동하는 게 아니고 투표권만 행사해서 위임을 하는 거니까 내 송버드 수량이 없어지거나 잃어버리는 게 아니니까 뭐 그런 거에 대해서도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delegation 지금 위임 잘 하고 계시는 분들은 갑자기 클레임이 안 되고 reward가 안 돼서 해당 프로세스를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계신 분들은 뭐 이게 진짜 FTX나 뭐 셀시우스 사태처럼 뭐 입출금이 안 되고 뭐 나의 코인이 없어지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셨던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, 뭐 그거에 대한 위험은 좀 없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시간 기다려 보시면은 아마 클레임이 될 수 있게 또 수량이 채워질 거라서 기다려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클레임할 수 있는 reward 수량을 잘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이 밖에 다른 소식들이 나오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고요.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 내입술따뜻한리플처럼 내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